안 망했어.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다는 뜻이. 미분 가능이냐? 이거 미분 가능이냐 F? 모르죠. 연속이냐? 연속이죠. 좌극한 우극한 같으니까 연속이죠? 연속이 뭐야? 제목 연속이 뭐야?
광수가
그럼 좌극한 우극한이 같으면 연속이 아니야? 아니죠. 돼요? 그러니까 극한만 존재한다고 준 거야. 그런데 limit x가 0으로 갈 때 여기 2fx가 있잖아. 이게 0으로 가면서 똑같은 게 여기 있으면 얘가 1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뭐 줬냐? 분모는 x 줬어. x를 이렇게 옆으로 밀어 이렇게. 예? 그러면 여기에 뭘 곱해야 돼? 얘네처럼 얘랑 똑같은 fx를 여기다 곱하는 거죠. 이렇게. 이게 문제 없죠? 그럼 여기는 명백하게 1로 수렴합니다. 이렇게 1이 돼요 여기는. 예? 얘가 문제 이렇게. 좌극한 우극한이 모두 0으로 가는 극한 중에 이거 극한값이 항상 존재하냐 이제 이런 문제거든요. 좀 썩었죠. 반례가 있어요. counter example이 있어요. 이렇게 fx를 절대값 x로 놓으면, 예? limit x가 0으로 갈 때 절대값 x는 0이 되는 게 맞죠. 맞죠, 맞죠. 그런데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절대값 x는 있잖아. 어? X가 0 플러스로 가면 절대값이 뭘로 풀려요? 플러스로 풀리죠? 그래서 약분하면 1 돼요 이렇게. 맞죠? X가 0 마이너스로 가면 음수니까 절대값이 뭘로 풀려요? 마이너스 x 풀리니까 마이너스 1이죠? 여긴 좌우칸이 달라서 이게 존재하지 않는 반례가 있습니다. 썩었네 이거. 어떻게 애들 어떻게 생각해. 따라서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 반례가 있으므로 디귿이 존재한다는 것은 거짓이 되겠죠. 야, 84번 졸라 어렵다 이거. 나도 너네한테 늘 그게 궁금했거든. 그러니까 이 문제만 보고 어떻게 저 반례를 생각해내요? 못하죠. 그러니까 졸라 많이 풀어봐야죠. 어느 정도까지는 암기가 돼 있어야죠. 이거의 반례는 이거, 이거 반례는 이거. 단어 외우듯이 어느 정도 암기가 돼 있어야죠. 들어와! 어디까지 했어?
좀 필요하다.
아, 그래? 그 아직 강의 하나도 못 봤어? 그래? 어머.
핸드폰 컵밥 하나 먹자. <laughs> 아니 그리고 한두 개만 더 보고 가. 컵밥 네가 좀 사와. 알았지? 내가 줄게. 들어줄게. 그 진입 한정형의 반례 문제는 뭘 이렇게 막 해박하게 알아도 너무 독특한 게 많기 때문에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떤 흐름으로 쟤를 생각해내야 되는가 그 부분을 어느 정도는 이해하고 계세요. 그다음에 403번 볼게요. Limit 403번 x가 2로 갈 때 x-2분의 3, 2의 x fx 마이너스 5가 2, 2죠. 이렇게. 그래서 먼저 분모가 0 되니까 어? 분자도 2를 대입하면 0 돼야 되죠. 그러니까 3, 2의 제곱 f2 마이너스 5가 0이니까, 그죠? F2는 어떻게 돼요? 3, 2의 제곱, 오! 3, 2의 제곱분의 5가 되죠. 이렇게. 동의하죠? 봐집니까? 그러면 이제 이 식의 분자를 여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x-2분의 아. 얘는 이제 어떻게 건들 수가 없으니까, 에? 얘를 건들 수가 없으니까 마이너스 3, 2에 x, f2를 이렇게 빼고 플러스 3, 2에 x, f2를 이렇게 더하고 원래 있던 5를 이렇게 잡아줄게요. 동의합니까? 지금 이제 이 부분을 f 빼기 f2 구조로 만들기 위해서 요 녀석을 이제 더하고 빼주면 하트를 이렇게 쳐서, 어? 여기를 이제 x-2분의 3, 2의 x로 묶어주면은 얘가 fx-f2가 되죠. 이렇게 봐야 됩니까? 얘는 f'2가 될 테고, 여기는 이제 f2에다가 이 녀석을 넣어주면, f2에다가 이 녀석을 넣어주면은 x-2분의, 예? 요 3하고 요 3은 약분되죠? 돼요? 그 다음에 2의 x를 2의 제곱으로 나누니까 2의 x-2가 될 테고, 요 5랑 요 5를 묶어내면은 빼기 1이 되겠죠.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아까 봤던 x-2를 t로 치환하는 구조가 되죠. 동의합니까? 그래서 극한식과 함께 써보면 limit x가 2로 갈 때 여기 3 곱하기 2의 x는 그냥 2를 여기다 대입하면 되고, x-2분의 fx-f2는 f'2가 되겠죠. 얘는 봐줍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x-2를 t로 치환하면, x-2를 t로 치환하면은 limit t가 0으로 갈 때 5 곱하기 t분의 2의 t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이렇게. 동의하죠? 이게 얼마냐? 이게 2, 2죠. 2, 2. 그래서 이제 극한을 취해보면은 여기는 3 곱하기 2의 제곱, 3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f'2 되죠? 더하기 여기는 1 될 테니까 5, 얘가 2, 2죠. 이렇게. 딱 이상하게 생겼구만. 뭐가 하는 문제죠? F2랑 f'2를 구하는 문제죠. 어쩌라는 거냐. 그죠? 근데 양변을 3, 2의 제곱 나누면 f'2 더하기 3, 2의 제곱분의 5가 여기 생기죠? 근데 3, 2의 제곱분의 5가 f2네요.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를 3, 2의 제곱으로 나누면은 3, 2분의 2가 되겠죠. 이렇게. 이런 게 답이 있어요? 없네. 네? 3, 2. 봐도 되죠?
네.
야.
로피탈 쓰면 안 돼요?
돼요. 잠깐만 쉬었다가 삼각함수 덧셈 정리 좀 할게요.